이제 어, 수립만 했으면 끝나나요? 아니죠. 항상 계획은 수립했으면 그 다음 뭘 해야 됩니까? 잘 하는지를 따져봐야 돼요. 근데 그 전에 먼저 종합계획이 아까 얼마라고 했어요? 오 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 오 년 딱 하면 그냥 오 년 맞춰서 갑니까? 아니죠. 다시 세부적인 계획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하죠. 그래서 뭐냐면 종합계획에 따라 그 다음 뭘 한다? 매년 매년 연도별 시행계획. 연도별 시행계획 요게 있죠. 연도별. 연도별로 하는 거예요. 오 년마다, 오 년은 큰 틀이고 매년 시행을 해야 이 오 년이 맞춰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 연도별 시행계획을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수립 뭐한다? 시행을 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종합계획은 오 년마다, 그 다음에 연도별 시행계획이 있어요. 그리고 또 뭐냐면 자, 매년 했으면 이제 그걸 뭐 합니까? 매년 시행계획에 따른 뭐다? 실적을, 추진 실적을 뭐한다? 평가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일 년마다 평가를 하는 거죠. 일 년마다. 그래서 그런 말들을 이제 알아주시면 되겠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가를 하면, 그래서 이제 평가를 했고요. 그 평가에 관한 이제 뭐가 됩니까? 보고서가 만들어지겠죠. 보고서. 그래서 자, 보고서가 이제 만들어지면 어떻게 한다? 여기가 중요하네요. 자, 국회 소관상임위원회에 보고를 하게 돼 있다. 그래서 자, 뭐다? 보건복지부 장관님 어디에 속해 있어요? 행정부에 속해 있죠. 그런데 어디다 보고한다? 소관상임위원회에 보고합니다. 그래서 요게 뭐라고 나오면 틀린다? 대통령에게 보고한다. 대통령에게 보고합니다. 틀리죠? 그래서 뭐냐면 국회 소관상임위원회에 보고를 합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 자, 뭐다? 어, 돈을 쓰는 곳이잖아요. 보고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돈을 쏘는, 쓰는 곳이다 보니까 이 재정을 통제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통제하는 곳이 어디예요? 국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회 소관상임위원회, 그러니까 보건복지위원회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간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하는데, 자, 어떤 것들이 이제 보고사항입니까? 어떤 것들을 이제 있는데, 종합계획의 수립 및 변경, 그 다음에 시행계획의 수립 및 뭐 수립 있죠? 그 다음에 시행계획에 따른 추진 실적의 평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 종합계획 오 년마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시행계획, 연도별 시행계획, 그 다음에 평가, 이런 것들을 누구한테 보고한다? 국회 소관상임위원회에 보고를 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말들 아니죠. 그래서 쭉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시고요. 그러면 이제 계획을 수립했고, 근데 자, 주가 우리가 쭉 이제 보셨지만은, 자, 일단 무슨 계획 같은 걸 독단적으로 수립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뭐가 있었습니까? 자, 일단 종합계획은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바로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 이런 것을 수립을 한다고 했죠. 그리고 시, 뭐다 연도별 시행계획도 뭡니까? 쭉 해서 어, 표현해서 보게 되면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 여기가 이제 심의를 한다라고 했어요. 심의. 그래서 심의기관이 있다. 심의.
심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심의위원회 보는데, 자, 일단 그 보험, 보험정책에 관한 각 호의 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해 보건복지부 장관 소속으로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를 뭐다? 두게 돼 있다. 그래서 근데 심의 의결하기 위해서 먼저 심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심의 뭐 한다? 의결을 한다. 그리고 어디 소속? 보건복지부 장관 소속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소속. 왜냐면 사업 주체가 보건복지부 장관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심의위원회를 두게 돼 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국회 소관상임위원회 소속 뭐 이렇게 나오면 틀리겠네요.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말들을 좀 파악하시고, 그래서 심의를 합니다. 근데 이제 심의 내용들을 이제 보는데 뭐 어떤 게 심의 내용이냐? 자, 일 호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심의하는데 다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하는 거예요? 심의예요, 심의. 근데 물론 심의 의결이 있는데 어, 일단 여기서 보시면 국민건강보험 종합, 뭐다 종합계획 및 연도별 시행계획에 따른 사항 있죠. 자, 이런 것들은 뭐 합니까? 의결하는 게 아니죠. 계획만 수립하면 되는 거니까 심의에 한정이 된다는 겁니다. 심의 한정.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음, 자, 건, 어, 뭡니까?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는 국민건강보험 종합계획 및 연도별 시행계획에 관한 사항에 관하여 심의 의결을 할 수가 있다. 그럼 틀린 거죠. 그래서 여기서 심의 한정이 되니까 의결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는 거죠. 의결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파악하시고요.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겠고, 두 번째는 요양급여의 기준, 요양급여에 돈을 주는 거죠. 그다음 요양급여 비용에 관한 사항, 기준 있죠. 비용. 그다음에 직장가입자의 보험료율. 항상 이게 민감한 문제죠. 그래서 보험료율. 그다음에 지역가입자의 보험료 부과 점수당 금액. 그러니까 자, 직장가입자는 보험료율로 따지고, 그다음에 지역가입자는 이제 보험료 부과 점수가 있어요. 점수. 점수. 그래서 점수당 얼마씩 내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따지는 거죠. 자, 그다음에 그 밖에 건강보험에 관한 주요 사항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이다. 그냥 가볍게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서 자, 이제 그러면 국민건강, 뭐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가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해서 일단 심의위원장인, 심의위원회가 있네요. 심의위원회는 위원장 한 명, 일단 위원회니까 장이 한 명 필요합니다. 위원장 한 명 있고, 자, 부위원장을 뭐 한다? 포함을 합니다. 포함을 해서 스물다섯 명의 위원으로 구성이 된다. 그러니까 포함이 뭐라고 나오면 틀리겠어요? 제외.
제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제외가 나오면 틀리는 거고, 그러면 자, 위원은 총 몇 명이겠습니까? 토탈. 그러니까 부위원장 빼면 실제로는 스물네 명이겠죠. 스물네 명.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알아주시고, 그래서 일단 스물다섯 명의 위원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위원장 한 명 있고 부위원장 한 명 있고, 그다음에 부위원장은 위원이 되고 그 외에 스물네 명이 더 있다. 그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심의위원회 위원장은 자, 누가 된다? 보건복지부 차관이 된대요. 장관이 이제 아니고 차관이 위원장이 됩니다. 차관. 자, 그 다음에 부위원장은 누가 된다? 위원 중에서, 위원 중에서 위원장이 지명하는 사람이 됩니다. 위원 중에서. 근데 위원 중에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위원 중에서 뭐가 된다? 호선한다. 호선이라는 건 서로 그냥 지명하겠다는 거예요. 당신이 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위원장이 지명하는 사람이 된다 이거예요. 위원장이 지명하는 사람. 그래서 그런 거. 그러니까 일단 위원장은 보건복지부 차관. 그 다음에 자, 이제 부위원장은 자, 위원장이 지정을 하게 돼 있다. 위원 중에서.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는 거고요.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가느냐? 자, 그럼 토탈 사실상 몇 명 했어요? 스물네 명 했죠? 그 스물네 명을 나누는 겁니다. 자, 스물네 명이 어떻게 나눠집니까? 자, 근로자단체, 사용자단체 추천하는 각 두 명. 그러면 각 두 명이니까 근로자한테 몇 명? 두 명. 그 다음에 사용자단체도 몇 명? 두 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시민단체, 소비자단체, 농업인단체, 농업인단체, 자영업자단체가 추천하는 각 일 명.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일 호는 네 명, 이 호도 네 명. 그 다음에 의료계를 대표하는 단체 및 약업계를 대표하는 단체가 추천하는 여덟 명. 그냥 여기는 뭐다? 의학, 의료계 뭐 각각이 아니라 그냥 토탈 여덟 명이에요. 그러니까 토탈 여덟 명이니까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총 열여섯 명이 되죠. 열여섯 명이 되고, 그 다음에 사 호에 가면 다음 항목에 해당하는 몇 명? 어쨌든 가목, 나목, 다목까지는 몇 명? 여덟 명이 되는 겁니다. 여덟 명. 그래서 토탈 합치니까 몇 명? 스물네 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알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쭉쭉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그 다음 내용으로 그러면 이제 심의위원회 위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원이 있는데 위원이 이제 구성이 됐으면 임기가 있겠죠. 그래서 항상 보시면 되는데, 자, 일단 여기서 위원, 심의위원회 위원이 있는데, 어, 뭡니까? 삼 년입니다. 삼 년. 어, 이건 좀 특이한 거죠. 나중에 보면은, 자, 이제 뭐 이사, 감사 이런 사람들 나오면 다 이 년짜리인데 여기는 삼 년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 알아주시고요. 근데 그 다음이 좀 의미가 있겠죠. 위원회 사임 등으로 새로 위촉된 위원회 임기가 있네요. 그러니까 보결, 보궐이 되는 경우가 있겠죠. 보결. 그러면 어떻게 된다? 전임위원회 임기는 남은 기간, 남은 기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일 년 있다가 그만뒀어요. 그럼 나머지 이제 이 년 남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들어오면 삼 년을 새롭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년만 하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말들을 이제 쭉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심의위원회 구성, 그래서 건강정책 심의위원회 구성이 있는데 있고요. 그다음 육 호로 가보면, 육 항으로 가보면, 자, 보건복지부 장관은 종합계획의 수립, 시행계획의 수립, 그다음에 시행 및 시행계획에 따른 추진 실적의 평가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관계기관의 장에게 자료 제출을 뭐한다? 요구할 수가 있다. 자, 어쨌든 이런 것들을 시행할 때 있어서 어떤 평가서가 필요하면 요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필요하면 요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요구해야 한다는 아니겠죠. 그래서 그런 말들을 기억하시고요. 그다음 이 경우 뭐 어째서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뭐다? 따라야 된다. 뭐 당연히 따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구할 수 있다 해서 뭐 요구하여야 한다. 밑줄 한번 하나 그어놓을까요? 요구하여야 한다. 뭐 그런 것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죠? 총칙. 자, 우리가 이제 지금 총칙을 첫째 시간에 국민건강보험법 해가지고 뭐가 들어갔다? 총칙을 봤어요. 그래서 총칙은 이제 전체적인 틀인데 가볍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 그러니까 뒤에 보면 이제 우리가 문제가 나올 텐데 나중에 풀 텐데 한번 꼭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칙에 관한 이야기를 보셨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입자로 들어가는데, 자, 이제 가입자부터는 다음 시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